사실 이 부분이 중요한지도 모르고 있는 학부모들이 많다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반대로 엄청난 경쟁력을 가지고 가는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실질적으로 궁금하셨던 부분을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그 교과 수업과 관련된 과제탐구 방법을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교과 수업과 관련된 것들은 어떤 식으로 과제탐구를 진행하면 좋은지, 네, 일단은 제 대표님부터, 아, 선생님부터, 네.
네, 그, 좀 전에도 이제 저 총평을 말씀드렸지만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강론을 들어간다면 이제 수업과 연결된 과제 탐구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실은, 어, 이거는 어떤 평가 기준으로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저는, 어, 고등학교 또는 중학교 내에서 어떻게 기입하라는, 어, 생기부 기록 지침에 준하는 것이 아니라 영재학교, 과학고 또는 대학, 즉 평가 주체에서 어떤 방향으로 이것을 평가하느냐를 기준으로 항상 제가 생각을 하다 보니 교과 수업과 연계된 과제 탐구를 어떻게 해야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느냐, 요 초점으로 이제 제가 말씀을 항상 드리거든요. 자, 그러면 어, 이 수업을 받음에 있어서 네가 어떤 궁금증을 갖고 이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거를 우리가 항상 어, 자기소개서 했든 생활기록부가 됐든 보고서가 됐든 탐구 주제가 탐구활동이 됐든 그런 모든 활동이 됐든 항상 호기심에서 발동을 해서 결국은 어디로 가느냐, 그 호기심을 어떻게 문제를 해결, 그걸 어떻게 해결해 나가느냐의 과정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네가 평상시에 어떤 관심을 갖고 있고 그것이 비록 국어가 됐든 영어가 됐든 됐더라도 영어 시간에 예를 들어서 어, 테드를 통해서 생명과학에 대한 원어, 원어로 강의, 영어 강의를 듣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궁금증을 갖고 또다시 어, 이 책을 찾아서 그 자료를 찾아서 탐구활동에서 결론을 냈다든가, 네, 이런 식의 어떤 그 과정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과-, 교과 수업과 관련된 과제 탐구는 아까도 소대에서 총론에서 말씀드렸죠. 자신의 큰 줄기 속에 이 과목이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그것이 핵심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 과제 탐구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주제 부분인데요. 이제 어떤 주제를 잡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주제를 조금만 변형하면 지금은 모든 교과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프로젝트 하는 자체가 이제 융합적인 사고를 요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진행하는 것들이 어, 과학 탐구라고 해서 이제 과학만 사, 어, 사용하는 것들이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를 가지고 와서 사회랑 연결이 되고, 또는 뭐 국어과, 역사 모든 것들과 지금은 다 대부분 이제 문제가 어떤 사회적인 문제를 통해서 이것들을 과학적으로 해결하고 수학적 사고를 통해서 해결하는 융합적인 사고를 어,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과제 탐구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 주제를, 주제나 몇 가지를 만들어 나누면 그걸 가지고 이제 학생들이 원하는 뭐 어떤 진로와 관계해서 그 수업의 주제를 조금씩만 바꾸면 모든 교과에 다 통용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이게 또 두 분이 또 다른 관점이 약간 들어가 있는 건데요. 사실 이제 소장님께서 말씀하셨을 때는 교과 수업에서 동기가 넘어가는 게 중요한 것이다, 인 거고, 그리고 과제탐구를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과제탐구의 내실이 중요하고 그것은 교과랑 잘 연결될 수 있다는 부분인데, 그 두 가지의 절묘한 균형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어, 정확하게 또 말씀해 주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네, 다음 질문입니다. 그 세특을 위해서 모든 과목의 수행을 진로와 연결지어야 하는가 하는 아까 전 질문에서 비슷한 유사한 내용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 먼저 대표님께서부터, 네.
어, 어, 이건, 음, 이거는 모든 저희가 이제 질문의 이제 초점은 아까 어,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러니까 진로 진학에 대해서는 핵심은 뽑는 사람이 어떤 기준으로 보고 학생을 선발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특을 위해서 이거는 이제 제 생각에서는 모든 과목의 수행과 진로와 연결하기보다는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그 이제 특성 과목, 특정한 과목, 그리고 그 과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뒷부분에 가서 이제 주제 정하는 부분에 조금 얘기를 하겠지만, 주제를 정하는 것들이, 그러니까 전체 내용이 들어가지 않고 주제를 가지고 전체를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주제가 어떤 식으로 어, 진로 진학과 연결되는지는 이제 뒷부분에 가서 좀 더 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랑 연장선상에 있는 건데요. 이제 요즘은 그 모든 것을 확정적으로 간다는 학문의 기준은 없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 내가 비록 이론적으로 들었다 하더라도 그 이론이 맞는지 진짜 그 부분에 대해서 가설을 세우고 실제로 그거에 대해서 실험을 하던가 행동을 통해서 그거를 연구해내고 그 연구한 걸로 아 이것이 진짜 맞구나라는 결론에 도달하는, 즉 우리가 늘 과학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가설과 그 다음에 실험과 그걸 통해서 가설이 이 결론을 내기까지 요 과정이 지금 실은 수학이든 과학의 모든 지금 평가 지침에 다 적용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 이 포인트를 이제 잘 짚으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세특에서 마찬가지로 어떤 부분에 대한 굳이 진로와 연결이 짓지 않더라도 그 진로와 연결이 짓으면 더 좋겠죠. 하지만 진로와 연결을 짓지 않더라도 그거에 대한 어떤 수행을 함에 있어서 이것이 어떤 내가 교과서에서 배웠던 거라도 이게 어떤 것이 이게 진짜 내가 배웠는데 실제로 그런지 모르겠다라고 가설을 세우고 그거에 대해서 어 실제로 어 실험을 해보고, 뭐 실험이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겠죠. 네, 그래서 결론을 내는 그런 과정을 보여준다면 굳이 진로랑, 뭐 왜냐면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네가 대학 교수만큼, 야 이걸 통해서 대학 교수만큼 대학 교수가 못 해내는 새로운 연구 결과를 갖고 와라, 이게 아닙니다. 네가 그거를 어떤 동기로 해서 그거를 발전시키고 그거를 탐구하는 능력이 있느냐, 탐구 능력을 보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다면 굳이 진로와 연결을 시키지 않아도 좋지만 그런 포인트는 어, 갖고 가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네. 어, 이 부분 좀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듣고 보니까, 어, 이번에 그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여러 가지 대학교의 입학사정관들 이야기 보면 재미있는 것이, 어, 굳이 모든 것을 진로에 맞출 필요는 없고 단 본인의 학습 능력을 보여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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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오해가 있으시더라고요.
네.
어, 다 그, 그 진로에 맞춰서 놓치시면, 어, 큰일이 나는 학교가 있고요. 어, 몇 개를 놓쳐도 충분히 진로가 보여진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요거는 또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워낙 세특에 들어갈 수행평가를 적게 주는 학교는 하나 찾아먹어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한 그 과목에 여러 가지 수행평가를 주는 학교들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세특을 위해서 과목의 수행을 꼭 진로와 연결시키지 않더라도 몇 가지는 자연스럽게 학습 경험을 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근데 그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수서가 지금 없어졌기 때문에 자수서를 보면 한눈에 얘가 어떤 방향이 보이는데, 이제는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좀 저희 뭐 최 원장님도 그렇고 대표님도 그렇고 자주서를 늘 보지만 자주서를 보면은 한 일관성이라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생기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기부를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쫙 보면서 아, 뭔가 얘는 일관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느낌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굳이 한두 과목에서 그 진로와 연결되지 않은 것이 있어도 저는 무방하다라는 말씀. 그래서 처음 서두에 말씀드렸죠. 큰 줄기가 중요하다는 말씀. 네. 그렇게 포인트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 질문입니다. 어, 이 질문하고 완전 대조되는 질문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뭐냐면 진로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과제탐구 준비법. 이거는 사실 좀 어떻게 답변드릴지 모르겠는데요. 이 얘기 해주실 분 있으신가요, 혹시?
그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제가, 제가 오늘 뭐 오늘 낮에부터 계속 뭐 이런 부분도 전화도 오늘 이상하게 많이 문의들 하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근데요. 제가 이제 그래서 오늘 좀 목소리가 좀 쉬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우리 이, 특히 이제 서울대를 말씀드릴게요. 서울대의 기준은 편협한 인간성은 지양한답니다. 즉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것은 어, 점수를 줄 수 없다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아까 우리 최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로에 너무 간다? 이건 제가 이게 이제 학년에 대한 어떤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의 어떤 줄기를 쭉 찾아간다는 측면이라든가 이런 어떤 그 수렴하는 형태, 이런 부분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겁니다. 진로가, 진로가 정해졌다면 더 좋겠죠. 근데 진로가 정해지지 않았어요. 근데 내가 진로 아직 정하, 물론 뭐 우리가 이 중학교 일 학년 때 자유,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진로를 대충 검사를 하라 그러지만 실제로 그때 정해진 진로는 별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고등학교 일 학년 들어와서 내가 진로를 정하지 않았지만 또 진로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 어떤 탐구를 통해서 했는데 어? 이 부분은 전혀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인데 이 부분을 통해서 어, 뒷부분이 더 궁금해졌다 라고 해서 그쪽으로 가는 경우도 너무 많았고 그것이 훨씬 더 점수를 많이 얻는 경우도 있어요. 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사실성을 더 주니까 예, 그런 형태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를 정한다라는 것보다는요, 진로가 그러니까 정해지면 더 좋지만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진정하게 중요한 건 내가 진짜 뭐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있고 그 뭐, 그 호기심에 대해서 내가 어떤 연구와 열정을 보이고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 좋고, 그거를 통해서 또 하나가 뭐냐면요. 자, 요거 자, 그 평가 기준 잠깐 말씀드렸지만 대학에서는 그 아주 심오한 연구 과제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차츰차츰 점진적인 연구 성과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뜬금없이 뚝 떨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뭔가 근거 있는 걸 원한다. 자, 그렇다면 진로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거지로 진로를 정해서 탐구 활동을 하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어떤 주제를 정해서 그거에 파생되는 것으로 찾아 들어가는 것도 저는 굉장히 바람직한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 앞에서 이제 우리 대표님 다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지금 제가 탐구 지금 이 과제의 이제 핵심적인 걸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탐구 과제를 하는 이유는 차별성입니다. 이게 뭐냐면, 어, 결국은 입시가 됐던, 입시 중심으로 얘기하는 입시적으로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어, 탐구 과제, 아니, 탐구 수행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를 평가하는 부분에서 차별성이 굉장히 커지는데요. 제가 이제 일반 학교나, 일반고나 아니면 뭐 자사고나 이런 곳을 가서 이렇게 보고, 아니면 중학교 입시 과정 아이들을 봐도 어, 그렇게 많은 학원을 다니고 뭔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탐구 수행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이제 그 이유가 대부분은 학생들이 이제 입시 위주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도 있는데, 근데 결국에서 어, 특목고가 학생을 선발하는 이유는 어, 그런 아이들을 선발해서 수업 전체 과정 내가 탐구 수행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걸 할 수 있는 친구들을 뽑아서 할 수 있는
음.
그렇죠.
그 친구의 역량을 보고 이제 그 친구들을 쓸 수 있는 친구를 뽑는 거지. 아, 공부 잘하는 친구보다는 대학도 똑같습니다. 이 과에서 우리 과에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이 정도 소양을 가지고 있고 이 정도 연구 능력이 가지고 있는 친구들 뽑아서 그 친구들에게 이제 대학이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베네핏을 주려고 하는 거지. 어, 그냥 모르는 그냥 아, 공부 잘하는 친구들, 왜냐하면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입시에서 경쟁력은 많이 떨어진다가 아니고 대부분 공부를 잘하고 내신을 잘 받은 친구들이 똑같이 지원을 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뭐냐? 그 다음에서가 이런 능력을, 이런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를 평가를 하기 때문에 진로와 상관없이 아, 나는 어떤 연구 주제를 가지고 이 정도의 나의 역량 이런 거고 과제 탐구 역량이 가지고 있다. 자, 이것과 어, 여기서 이제 주제를 잡을 때 진로와 연결됐을 때는 주제가 어떤 거, 그러니까 과제 탐구를 하냐 안 하냐가 아니고 내가 과제 탐구에서 이런 주제를 잡았는데 이런 주제에 대한 관심이 많고 나는 이런 거에 대한 트렌드를 읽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주제를 잡아놓으면 그 주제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주제 부분은 진로랑 연결이 되지만 과제 탐구 자체를 하면서 진행하는 거는 어, 차별성이라고 보는 게 조금 가장 확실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두 분께서 되게 좋은 이야기 해주셨는데요. 이 질문하신 분도 그렇고 저희도 간과하지 않아야 될 건 결국에 진로가 늦게 정해지면 어쨌든 경쟁력은 떨어집니다. 그런데 진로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과제탐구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잡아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니까요. 네, 그 부분은 좀 더 생각하시고 좀, 어, 이 부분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질문 하나가 올라왔는데요. 과-, 과제탐구 전문 학원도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떻습니까? 과제탐구 전문 학원.
어, 과제 탐구 전문 학원이 사실은 많은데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실제적으로 뭐 특정 학원을 말씀을 드려도 되나요?
네. 아, 좀 애매할 수 있습니다.
알면 그러니까 예,
네.
아, 네.
예.
네.
이거는, 이거는 이제 과제탐구 전문학원이 많다 없다의 문제가 아니고요. 과제탐구를 대신해 주느냐, 가이드를 해주냐의 차이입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이거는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 어, 저희들은 그, 뭐, 이렇게 문의 전화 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저희들은 뭐 대필이라든가 뭐 이런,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어, 왜냐면 그 면접을 통해서 저희 면접을 또 저희들이 저 전문적으로 또 하다 보니까 면접하다 보면요.
음.
대필하신 거 다 드러나요.
음.
그런 건 아버님 꿈도 꾸지 마시고요. 네, 그러니까 대필을 해주는 것은 어, 뭐 더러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들은 그런 거 없고요. 그러니까 대필이라고 어머니들 기대를 하고 가지 마시고 진정하게 얘가 희소성 있는 우리 아이만의 어떤 주제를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 예, 그리고 그걸 가이드를 얼마만큼 어, 내실 있고 어, 변별력 있게 만들 수 있느냐. 요거에 초점을 맞추신다면 그런 것은 의외로 있습니다. 그렇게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사실은 왜 제가 아까 있는데 없다고 얘기했냐면 어, 과학 탐구나 과학 실험이나 이런 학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 그, 거기서 과학 탐구에 대한 것들, 탐구 주제를 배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자기 게 아니고 그 역량을 배우고 그것들을 그냥 단순히 습득, 아, 습득 개념이 아니고 그냥 수업을 하고 아, 했습니다.
음.
충분히 배웠는데 그걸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자기가 맞는 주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학원에 이제 몸을 맡기고 학원에 수업하는 대로, 왜냐하면 뭐 어, 와이땡 학원에 가면 실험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다 탐구 과정에 대한 연습이고 하는 건데 거기에 목적을 사실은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단순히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 준비했는 건데 이제 아이나 부모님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아, 학원 가면 돼, 학원에 맡겨놔서 그런 거지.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걸 배웠으면 자기 거, 자기가 만들 수 있는 탐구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아이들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필이나 만들어주는 건 많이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얘가 가지고 있는 역량들을 실제적으로 이제 끌어낼 수 있는, 끌어낼 수 있도록 해야 되는 부분이고 또 실제 아이들을 많이 만나보면 어, 한 번도 이런 걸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걸 주로 어디서 하냐면 영재교육원에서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영재교육원에 하는데 저희 뭐 자녀들도 그렇고 영재교육원에 보내는데 영재교육원에 가면 영재교육원에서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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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강의를 하느냐?
음.
그렇지 않습니다. 너 한 학기 줄 테니까 한 학기 동안에 연구 주제 가지고 해봐.
음.
그냥 이렇게 던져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하셨어요. 저 뒷부분에 제가 그 말씀드린 이 부분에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는데요. 이 과제 탐구라는 게 실은 예전에 영재교육원이 어느 정도 변별력이 있을 때는요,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영재교육원이 뭐 교육청 영재교육원, 대학 영재교육원 좀 낫지만 그 다음에 코로나를 겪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런 어떤 실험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없고, 더군다나 영재학급이라는 곳에서도 이제 해주긴 하지만 실은 이것이 변별력의 희소성이 이제 그 거의 대동소이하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우리 아이만을 위해서 어떤 할 수 있는 것들이 할 수 있는 그런 그 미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요, 수요가 훨씬 더 많아지게 된 거고, 실제로 근데, 근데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이 왜 어떻게라는 어떤 의문점을 갖고 자기소개서라든가 어, 수강평가를 써야 되는데 그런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없다 보니 자연스럽게 찾을 수 있다는 걸, 간 거죠. 그래서 이 과제탐구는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면접이든 과제탐구든 뭐 어떤 뭐 교과든 교육의 일환으로 내가 미리 한번 해본다. 그래서 그 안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느냐 없느냐, 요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네.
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경쟁력 부분, 그 다음에 어디서 이 부분을 찾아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어떤 영향을 하는지까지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아마 이 질문하신 분이 과제탐구 전문학원도 있어요라는 내용이 이 정도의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 못 하셨을 텐데 전 못했는데 큰 그림을 그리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네, 자녀도 좋은 데 갈 겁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 해보겠습니다. 어, 고교학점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실, 어, 이제 우리 다음 파트에 나오는, 어, 주제를 어디서 찾나요? 이런 내용들 말고서 이 그 외의 질문들 보면 가장 많은 질문이 나왔던 거거든요. 고교학점제에서 과제탐구가 더 중요해질까요? 사실 이런 부분이었어요. 네, 네, 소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요하죠. 당연히 중요하고요. 왜냐하면 선택형으로 들어간다면 더더군다나 이건 중요하죠. 어, 그만큼 또 비중이 높아진 거고, 그만큼 전공 적합성에 어, 밀접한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기본적인 학업 역량이라는 것은 공, 국민 공통과정에서 어느 정도 어, 커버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고교학점제에서는 그 과제탐구, 그러니까 음, 우리 어머님들 기억하시나요? 우리 어머님들 아마 그 세대랑도 비슷한 점, 접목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이천칠 년도인가요? 그 이제 그 입학사정관 제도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이해찬 장관 때 그런 거 있었죠. 왜? 김대중 정권인가요? 한 가지만 잘해도 대학 갈 수 있다. 아마 어, 모 정치인들이 뭐 그때 당시 뭐 이렇게 갔던 가서 이제 무리를 빚었던 것도 이제 있었던 시절인데요. 다시 이제 어떤 틀과 용어만 바뀌었을 뿐이지, 이제는 내가 어떤 분야에서, 내가 진짜 전공하려는 분야에서 내가 이거에 대해서는 진짜 어, 잘한다라는 부분으로 갖고 가는 것이 이 고교학점제의 어떤 방향성의 하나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과제탐구, 아까 진로가 결정되지 않은 상태의 과제탐구는 그렇지만 진로가 결정된 상태에서의 이 과제탐구는 고교학점제의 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할 수밖에 없다는 거. 에, 그거는 뭐 앞으로 진행이 이제 돼야 될 거지만 분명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겁니다.
네.
저도 같은 생각이고요. 결국은 고교 학점제를 하는 이유는 학생의 특성에 맞는 어, 수업들을 들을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고, 왜 학생의 그거를 어, 특성에 맞는 수업을 듣게 하느냐.
음.
결국은 그 맞는 과, 그 입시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과에서 그 친구들을, 아, 이런 수업 들었던 친구들을, 아, 우리 학교에서는 이런 수업을 들어야만 이제 우리 학교에 지원할 수 있다.
네.
또는 이런 수업 들었던 친구들이 우리 과에 이제 적합하다. 이걸 평가하기 위한 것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 이 부분이 참 굉장히 제가, 제가 이 부분 질문지를 딱 보면서 제가 굉장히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요. 우리 이제 최 원장님께서 이제 그 지난 회차에 대해서 고교학점제를 얘기를 하면서 이제 고고 변별력, 어디 고등학교를 갈 것이냐. 왜냐면 고교학점제에서 이 과제탐구를 아까 말씀드렸죠. 영재교육원이 없어지면서 할 곳이 없었기 때문에 이걸 찾는다. 자, 그러면 고교학점제에 맞는 과제탐구를 할 수 있는 고등학교가 과연 얼마만큼 또는 중학교가 얼마만큼 늘어날 수 있는가요? 그만큼 얼마만큼 내실 있고 깊이 있는 과제탐구를 할 수 있는 학교가 어디냐. 그것이 곧 대학에서 변별력이고 영재학교 과학고에서 변별력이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교, 이 과제, 고교학점제와 과제탐구와 변별력 있는 학교의 선택은, 고교 선택은 실은 맞물려 한다고 봅니다.
음.
네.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요. 사실 과목 선택도 중요하고 과제 탐구가 중요해진 건 이제 당연하다라는 건데, 더 나아가서, 어, 그 학교가 과연 과제 탐구의 스케일을 어느 정도까지 키워줄 수 있는 것이냐.
네. 그럼요. 그럼요.
그 다음에 사실 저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자율도, 그 다음에 지도교사가 어느 정도까지 거기에 대한 영역들을 확장시켜줄 수 있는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굉장히 중요한 걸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진짜 이거, 이 부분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네. <laughs> 네.
어, 실제로.
어, 다음 질문이요. 이거를 지금 또 반대로 퍽하게 만드는 질문인 것 같기도 해요. 수행평가가 많지 않은 일반 고등학교의 과제탐구 적용 방법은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나요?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 지금 방금 말씀하셨듯이 아, 내가 와서 보니까 문제가 있다라고 느끼신 분이 생기시는 거죠. 어, 이럴 때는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이요?
아, 이 부분이 참 애매한 부분입니다. 왜냐면요. 그, 이, 이 부분은 이제 어머님들께서 제가 여기서 어떻게 말씀드리냐에 따라서 학교랑 싸워야 될 부분이 나옵니다.
아,
예, 아니, 실제로 그래요. 이게, 이게 실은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속상한 부분이에요. 예, 굉장히 속상하고, 그렇다고 우리 어머님들께서 학교에 괜히 미움 살 필요도 없는 건데, 이런 말 한마디 잘못함으로써. 근데 실제로는요, 학생부 기록 지침의 어떤 법률적인, 기록 지침, 이게 법률적이겠죠. 이게 기록 훈령이니까, 교육부 훈령이니까. 요 지침에 따른 어떤 건 있습니다. 왜냐면요, 자유, 우리 어머님들 자율과 진로를 한번 보시자고요. 자율이 오백 자고 진로가 칠백 자인데, 자율과 진로가 이제 그 전까지만 해도 학교에서 써주는 형식으로 많이 가기는 했지만, 점차 이제 자유서가 줄면서 학교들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즉, 학생들의 기록을 기반으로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자율성을 추구, 부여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개인별 세특이라는 것이 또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여지가 있고, 그것이 뭐 획일화된 생기부가 아닌, 지금 학교들도 획일화돼서 탈피를 좀 하고 있습니다. 왜? 자기소개서 없어지고 생활기록부가 어, 변별력이 있는 서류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렇다면 그런 부분에 얼마든지 돌아갈 수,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많다라고, 어, 생각을 해요. 그건 이제 그 과목 특별 선생님 또는, 어, 담임 선생님과 상의를 통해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 그 정도는 모르겠습니다. 뭐 우리 일부 뭐 단체에 계신 우리 선생님들이라든가 뭐 안 된다고 그 이, 어, 그 이 거두절미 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최근의 추세는 그렇기 때문에 가셔서 싸우지 마시고 제발 비비셔서, 어, 좀 이렇게 좋을, 좋은 자료를 좀 넣을 수 있도록, 어, 사전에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제가 이제 특목고 친구들 말고 이제 제가 주로 자사고에 많이 이 부분 가지고 가는 이유는 자사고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학생들이 충분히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일반고 친구들 만나면 일반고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우리 학교에서는 이런 것들 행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들을 한다고 넣을 곳이 없어요 라고 하는데, 어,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 서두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부분을 하나를 해놓으면 어떻게 과목이나 세특에 집어넣느냐는 학생의 이제 자율대 진짜 맡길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 내가 동아리 활동에서 이런 동아리 활동을 하든 아니면 뭐 어떤 교과 활동에서 수행평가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나는 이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연구했다 할 때 이 전체를 넣는 것이 아니고 거기 핵심적인 내가 이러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이러이러한 결론을 내렸다는 것들이 이제 들어가는 부분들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잘 반영을 한다 같으면 결국은 이제 오백 자 내외에서 내가 어떤 어휘를 써서 어떤 부분을 넣고 빼느냐의 문제였었을 때 이제 과제 탐구를 차별성 부분으로 충분히 이제 적재적소에 넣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 가장 사실은 이 세 가지 섹션 중에 비중이 좀 적은 섹션이었었는데요. 지금 사십 분이 거의 가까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빨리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질문이 두 가지가 나왔는데 제가 좀 뜨끔했거든요. 첫 번째는 과제탐구 보고서 수준에 대한 상중하 이런 거 설명해 주는 것도 있나요? 예제를 볼 수 있나요? 이랬는데요. 오늘 예제를 보여드리면 어려울 것 같고 그래도 어떻게 수준 평가해야 될 거야 이런 부분은 바로 다음 부분에 보여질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자기 평가서에 대한 내용 나와 있어요. 이 부분 마지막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넘어가겠다는 생각이 좀 들기 시작했고요. 이 내용도 뒤에서 계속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답은 그냥 제가 빨리 답 하나 넘어가서 진행할게요.
네.
공대를 희망하면 국어나 사회 세특을 신경 안 써도 되나요? 라고 하셨는데 전 전혀 그렇지 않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뭐냐면 어, 만약에 내가 진로에 대한 뾰족한 친구라면 최소한의 묻어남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국어나 사회 세특을 국어 사회 과목에 맞게 충실히 하는 경우도 필요할 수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어, 공대를 희망하는, 진로를 희망하는 어떤 방향에서 국어나 사회 과목에 반영될 수 있는 내용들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꾸준히 신경 쓰고선 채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